예, 안녕하세요. 4월 2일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뉴스를 듣자면은 벚꽃이 이제 한창 필 때가 되었고, 또 주위를 살펴보면 아직 미국은 꽃이 또 파란 싹이 보이질 않지만 봄이 오는 것을 느낍니다. 어제 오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께서 자연을 주관하시는 그 능력을 또한 은혜를 우리는 이 자연을 통하여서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소망 가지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내가 지금 살아가는 삶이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삶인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는 오늘 이 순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가? 은혜가 있는가 없는가? 어떻게, 어디서, 무엇을 통하여 우리는 그 은혜를 알 수 있을까요? 마음에 주시는 평안함도 은혜가 되어질 겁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주시는 평안함이 어떤 근거 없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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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더라 그렇게 생각한다라면은 어떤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그 마음은 변할 겁니다. 금방 마음이 변덕이 심하잖아요. 우리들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좋았다 나빴다. 왜냐? 근거가 없습니다. 뭔가 편안할 수 있는, 평안을 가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굉장히 주관적이라는 것이죠. 내 상황에 따라, 내 마음에 따라, 내 마음에, 내 생각에 따라, 환경에 따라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가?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으로 경험할 수 있겠는가? 이것 때문에 정말 객관적인 확실한 그 이름 때문에, 어떠한 것 때문에 내가 마음의 평강을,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와 또한 평안함을, 평강함을 가질 수 있는가? 돈, 어떤 환경, 또 어떤 일들, 그러한 것들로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한다라면은 그것 또한 조건적이죠. 환경이 좋지 못하면 불평하게 되어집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손가락질하며 또 아니면 교회를 멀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불공평하다. 하나님은 어떻게 저런 사람을 축복해주고 아니면 왜 이런 일들을 일으키며 그렇게 어떻게 벌어지는 일들 때문에 하나님을 판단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등을 지고 하나님은 나쁘다라고 아니면 관계없다라고 심지어 하나님은 필요 없다라고 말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 내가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예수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누리며 살아갑니다. 내가 오늘 눈을 떴을 때 Give me Jesus, 예수님을 달라고, 예수님 I love Jesus라고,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라면은 부르게 되어진다. 환경이 어떠하더라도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말했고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 말할 수 있다라면 그게 은혜고 그게 은혜 안에 살아간다는 거죠. 정말 저 자신도 날마다 이렇게 예수 이름 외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어떠한 환경이 또 어떠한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내가 깨달은 나를 사랑하신 진리 되어주신 생명 되어주신 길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우선 말하기 전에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내 마음의 기쁨이 평안이 있다라는 것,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나 기쁘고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바라기는 조금 더 정말 더욱더 정말 거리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진리 되어주심을, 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게 되어지기를 저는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갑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를 나가고 있어도 또 교회를 다녔어도 이 하나님의 은혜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거나 아니면 지금 실망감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정말 성령님의 도움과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눈이 떠질 수 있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는, 찾을 수 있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라고, 나의 구원자라고, 나의 왕이라고, 나의 전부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 그런 고백을 듣는 그것이 얼마나 참, 참 기쁘고 또 어떤 환희, 희열, 감사한 그런 순간이 아닐까. 저는 그런 순간들을 바라며 오늘도 내일도 예수 알아가기를 또 예수 전하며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의 삶이 그랬죠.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니라. 자, 너희들은 이제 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너희들의 변화된 삶을 지금 봐라. 변화된 삶. 옛날 그 구습, 오래된 옛사람, 그것을 벗어버렸고 얘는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왜? 누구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 하나님 때문에 내가 새 사람을, 내가 어떤 공로가 있어서 이 새 사람을 입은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구약에서 에스겔서에서 약속해 주셨듯이 내가 새 영을 너희들에게 주어서 너희들의 마음을 씻어서 너희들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고, 너희들을 새롭게 만들어서 새 사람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사람을 이제 입었습니다. 옛된 그런 어떤 옛된 성품 또 옛된 그런 행위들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clears throat> 그 새 사람이 되어진 것은 하나님의 형상, 새 창조하신 자의 형상이 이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형상, 그 놀라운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새 사람은 어떠한 새 사람이냐면 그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서 새롭게 함을 받은 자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 우리들 안에 있다는 거죠. 이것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거죠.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옛된 구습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나를 이끌어 가시는, 나를 변화시키시는, 나에게 새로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손길을, 인도함을 바라며 살아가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 우리들의 삶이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삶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예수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심을 정말 그 하나님의 형상, 지식에까지 이르는 수 있는 그 사람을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주관자이십니다. 내가 노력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옛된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선택하게끔 하신다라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거죠, 바로. 예수 이름 부르지 않으면 내가 새롭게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 거하지 않으면, 내가 예수님 사랑하지 않으면, 사모하지 않으면 어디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것 버리고. You can have all things in the world, but give me Jesus. 이 세상 모든 것들 당신이 가지라고. 나는 오직 예수님만 필요하다고, 내게 예수님을 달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고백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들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 힘과 지혜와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새로운 삶을 원하십니까? 소망 갖기를 원하십니까? 변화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새 사람 얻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를 아십시오. 예수님을 배우십시오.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예수의 마음을 이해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 이름 부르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은혜가, 평강이, 소망이 넘쳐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